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캘리그라퍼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붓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붓이 몇 가지 있는데요. 그 중에 어, 몇 개를 급하게 <laughs> 모아서 여러분께 붓 소개해 드릴게요. 음, 먼저 이거부터 보여드려야 되겠네요. 이거는 이제 북, 붓을, <laughs> 북이 아니라 붓을 넣어놓는 보관 용기로 친언니가 만들어준 건데요. 아마 제가 가지고 있는 붓 케이스 중에 가장 오래된, 왜냐면 십 년도 더 된 것 같아요. 언니가 손으로 한 땀 한 땀 퀼팅으로 만들어준 건데, 먼저 이쪽 뒤쪽부터 보실까요? 여기 보면 세 종류, 하나, 둘, 셋, 네 종류의 어, 천을 이렇게, 아니 좀 더 뒤로 가야 전체 모습이 보일까요? 이렇게 어, 하나, 둘, 셋, 네 종류의 천을 이렇게 같이 엮어서 <laughs> 묶어서 보면 퀼팅으로 여기 다 이렇게, 여기는 X, 여기는 격자 무늬대로 다 이렇게 바늘을 했고, 바느질을 했고요. 그리고 이쪽 파이핑이라고 하나요? 여기 이제 덧대서 빨간색으로 체크 무늬를 덧대준 붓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묶을 수 있게 여기 끈으로도 되어 있지요. 그리고 붓은 아무래도 물감을 넣고 빨아 쓰다 보면 당연히 천 안감이 더러워지겠죠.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센스 있게, 여기는 이제 좀 연한 아이보리색 비슷한 거의 비슷한 천인데 뒤쪽은 붓이 닿는 부분이라서 여기 어두운 색, 까만색으로 했고, 또 여기에 묻지 말라고 <laughs> 센스 보소. 여기 이렇게 옷핀으로, 이것도 이쁜 옷핀으로 해준다고 이렇게 했고, 여기는 이제 솜이 들어가서 아이보리인데 이제 붓이 물감이 묻으면 안 된다 해서 <laughs> 어두운 색 천으로 옷핀으로 해서 빨게 되면 여기만, 요거만 똑 떼다가 빨면 되는데, 제 기억에 음, 안 빤 것 같은데요. 이걸 빨았었나? 하여튼 해서 이렇게 일명 평붓이죠. 사각, 둥근 붓이 아니라 여기 둥근 붓 여기 하나 있긴 한데 여기 사각형인데, 사실 처음 피오피를 배울 때 어, 아니 어, 이거였나? 아닌데 이거였나? 헷갈리네. 하여튼 뭐 요렇게 요거였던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세트가 여러 개 있었는데 여기 다 뜯기고 갈라져서 몇 가지는 음, 좋은 곳으로 보냈고, 해서 이걸로 피오피 글씨를 썼던 것 같고, 추가로 이렇게 요 붓 종류 이렇게 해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음, 이런 이제 피오피 평붓으로 쓴 게 뭐가 있나라고 제가 쓴 것 중에 기억이 난 것 중, 기억이 나는 것 중에 몇 가지를 보여드리면, 어, 저희 딸아이가 읽었던 국어책 아마 기억나실까요? 제가 한 세 번째, 네 번째 올렸던 동영상인 것 같은데, 그때 올렸던 그 국어책, 그것도 피오피 이 붓으로 했고, 어, 이렇게 저작권이 상실된 책 같은 경우는 책 표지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, 여기 운수 좋은 날 이거, 요걸 요 붓으로, 요 피오피 붓으로 피오피 글씨로 썼던 거, 네, 보여드립니다. <laughs> 좀 잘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조금 마음에 안 들었지만 급하게 올렸네요. 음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요렇게 붓들 이렇게 보이실 텐데, 이 붓은 뭐냐? 네, 트라잔 레터, 어, 영문 캘리그라피 중에 트라잔 글씨를 쓰는 게 있는데요. 그때, 음, 하려고 샀던 붓 같습니다. 같습니다가 아니라 샀습니다. <laughs> 네, 요거는 통캠프 때 했던 것 같고, 요 붓은 이부 선생님 온라인 강좌할 때 샀던 붓이고, 요거는 요거랑 똑같은 시리즈인데 작은 사이즈 한번 사봤고요. 요거는 아직 제대로 잘 쓰진 않지만 이것도 같이 이렇게 해서 트라잔 레터 공부한다고 샀던 여기 붓 되겠습니다. 이걸로 제 작품, 제 작품? <laughs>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트라잔 레터가 있었나? 라고 찾아봤더니, 아, 네, 있더라고요. 별, 별, 네. 어, 지금 에이포 사이즈보다 큰 거는 제가 <laughs> 접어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여기 스타 해서 별, 알퐁스 도데, 어, 했는데, 여기는 이제 언셜로 한번 적어봤고, 여기 스타, 에스 티 에이 알, 스타는 네, 배웠던 트라잔 레터로 한번 적어봤습니다. 바로 아마 작은 사이즈로 적었던 것 같아요. 이 붓으로. 음, 라파엘 팔 호 붓으로 여기 이렇게 사이즈 보면 딱 나오시죠? 각이 요걸로 적었던 붓입니다. 네, 스타였습니다.
어, 그 다음 가지고 있는 붓은 좀 큰 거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여기 있는데, 어, 트라잔 레터 배웠던 통캠프 워크샵에서 끝나고 공부했던 제품인데 선생님이 썼던 붓 종류예요. 가장 큰 붓이었죠. 네. 그래서 한 번도 <laughs> 사용을 안 한, 감히 이거를 이 큰 사이즈를 쓸 엄두가 안 나서 아직까지도 써보지 못했던, 사고 모셔놓기만 한 이제 트라잔 레터 쓸, 쓸, 앞으로 쓸 붓이 있고요. 이거는 이제 한글 캘리그라피 할 때 이렇게 먹물 찍어서 붓 이렇게 쓴 거였는데, 쓴, 붓, 쓴 붓이었는데, 음, 제가 한 것 중에 뭐가 있었나 고민을 해봤더니, 어, 몇 가지를 또 썼더라고요. 먼저 여기 봄봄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요 붓으로 이렇게 봄봄 썼었고, 또 뭐가 있을까 했더니 최근에 또 올렸던 네, 동백꽃 동백꽃도 있고, 또, 어, 윤동주 시집도 아마 이 붓으로, 아이고, 이 붓으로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한글 캘리그라피 쓰는 붓이었습니다.